지금 굉장히 뒤틀린 게임인 게 경쟁전에서 tier가 낮으면 낮을수록 우리 무슨 조합 하자 이걸 안 하고 그냥 꼴리는 대로 조합을 고르고 꼴리는 대로 게임해. 그러니까 이게 소통을 해야 되잖아. 봐봐. 그래서 윈스턴 고르고 아나 고르고 겐지를 고르잖아. 나머지 두 명이 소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윈겐? 그럼 솜에서 좀 더 dive 할까? 나머지 한 명 이제 healer 한다 남잖아. 어? 그럼 나 불이할까? 아니다. 뉴퀸이니까 키리코에서 같이 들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소통을 하면은 우리 친구들의 이 능지가 다 같이 상승하면서 집단 지성 발동하면서 음 우리 조합은 아나를 냅두고 네 명이서 dive하는 조합이군, 이게 이해도가 이게 생기잖아요. 하지만 현실은 그냥 아무렇게나 막 골라. 윈스턴 고르고 솔저 고르고 캐서디 고르고 아나 고르고 모이라 골라. 조합의 특성 아무것도 없고 어떻게 이 조합을 운영하는지도 모름. 낮은 tier는 그냥 꼴린 대로 고르니까 이 조합이 무슨 조합인지 모르면서 골라. 하지만 슬픈 사실은 제보자는 알았다는 거죠. 자, 제보자는 어, 윈겐 솜키? 이거는 내가 미끼가 되어서 시간 잘 끌고 heal ban만 잘 깔고 네 명이 kill 내겠네? 상대가 심지어 two hit scan에 아나 메르시? 레킹볼? 내가 레킹볼만 잘 재우고 dive만 잘 가면 이기겠네? 이 생각을 혼자 하셨대요. 여기서 봐봐. 이, 이 부분을 봐야 돼. 지금 상대 조합이 two hit scan에 아나 메르시잖아요. 우리는 윈겐 솜키 안 하잖아. 이러면은 여기는 무조건 dive죠. Dive. 대치 불가. 그쵸? 근데 여기는 뭐예요? 무조건 대치야. 대치를 길게 할수록 이득이에요. 그러면은 자 보세요. 여기서 조합이 레킹볼하고 아나가 플레이스타일을 좀 잘 잡아야 되거든요. 자, 레킹볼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평상시처럼 상대 뒷라인 잡으러 간다. 상대 윈겐 솜키가 못 들어오게 밀치면서 poking 시간을 번다. 아나가 평상시처럼 유지력 올리면서 heal해준다. 공격적으로 heal ban 던져서 변수 봐준다. 여기서 정답은 이거랑 이거잖아요. 자, 평상시처럼 상대 뒷라인 잡으러 가잖아. 상대 뒷라인 아나 하나고 잠들면 끝이죠. 그 사이에 우리 two hit scan 아나 메르시가 탱커가 공간 못 먹고 시간 못 벌어줘서 윈겐 솜키한테 물리고 뒤져요. 근데 자, 이걸 고르면 대치구도가 형성이 되겠죠. 뭐 상대 방벽을 빼준다든지 위치 변환기 빠지게 한다든지 질풍참을 빼준다든지 하면, 그쵸? 아니면 뭐 dive 매끄럽게 못 오게 밀친다든지 이러면 어떻게 돼요? 우리 two hit scan이 메르시 달고 poking해서 이득 보겠죠. 선순환. 날 잡을 자원이 부족해지고 내가 더 free해지고 내가 더 상대를 어, 스킬 빼게 만들어주고 이거 무한 무한 반복이잖아. 자, 여기도 결국 대치구도가 되면 밀려요. 내가 계속 말하지만 메르시나 야타 있는 친구들한테는 대치구도를 형성해주면 안 돼요. 템포를 올려야 돼. 변수를 봐주고. 이러면 아나는, 여기서 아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레킹볼 날 본다는 가정하에 레킹볼 위주로 써주면서 heal ban을 계속 노려야 돼요.
근데 이거를 당연히 알아야 돼요. 이 조합을 할 거면. 이걸 모르고 이 조합을 하면 안 돼. 막말로 티어가 부실, 골, 풀 여기까지 내가 이해를 하겠는데 다이아 삼 정도면은 이 생각은 해야지. 근데 다시 한번 말하지만 모를 수 있어. 몰라도 돼. 물어보라니까? 왜 정치를 하는 거야? 아니 저 윙겐 솜키 처음 해보는데 이거 어케야? 이러면 뇌가 다섯 개인데 한 개쯤은 굴러가는 게 있겠지. 왜 한타를 지면 아 씨발 누구 때문에 졌지? 탭. 아 솜브라님 뭐하세요? 이거 하지 말라고. 조합을 어려운 조합을 들고 가서 왜 지는지 모르면 안 돼요. 윙겐 솜키라는 조합은 개 어려운 다이브 조합인데 그걸 들고 와가지고 엉망진창으로 해놓고 범인을 찾으면 어떡해. 그 오버워치의 가장 큰 문제가 스탯이 안 보여도 문제고 보여도 문제야. 물론 정말 잘하는 친구들은 대부분 상황에서 스탯이 높긴 하지만 맵의 구조상, 우리의 조합상, 상대의 조합상 어쩔 수 없이 나는 손해를 많이 보고 미끼 역할 해야 되고 baiting 역할 해줘야 되고, 그러니까 이게 좀 내가 캐리할 수가 없는 포지션이 되는 사람들이 생겨요. 희생자들이 생겨. 근데 걔네가 딜을 막 십만, 이십만, 삼십만 넣지 않아도 걔네가 살아서 어글 끌고 스킬을 넣는 것만으로도 일 인분, 이 인분, 삼 인분인 그런 포지션이 생기거든요. 근데 그 모든 걸 스탯으로만 판단하니까 이 사단이 나는 거야. 윈스가 힐 안 할 거면 딜러를 하지. 근데 이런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어떤 조합이든 어떤 궁 상황이든 아나는 나에게 프리를 줘야 해. 이런 마인드를 가진 친구들이 되게 많아. 그러니까 hiding이라는 개념이 없어. 그러니까 이게 아나가 숨어 다녀야 되는 조합이 있어요. 아나가 최대한 타겟이 안 되도록 몸을 숨기고 최대한 오래 버티다가 힐 밴하고 수면으로 이득 보고 한번 흘린 다음에 나와서 힐 줘야 되는 조합도 있거든? 그러니까 상대가 작정하고 다이브로 아나만 물러오는 조합에서 유독 그래요. 특히 뉴킹 스트리트는 맵 구조상 flanking 돌 때가 굉장히 많아서 리그에서도 더블 서피를 쓰면서 아나를 미끼로 쓰는 팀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나 키리코 해가지고 아나를 그냥 최후방에서 숨어가지고 아나 그냥 최대한 네가 알아서 벽 끼고 화물 뭐, 뭐 그냥 heal pack 끼고 네 스킬로 최대한 버티고 어그로 끌다가 뒤져라. 대신에 많은 걸 하고 가렴? 이런 마인드로 아나를 넣는 팀들도 있어. 조합을 잘 봐야 돼. 혹시 그냥 볼 들어오는 거부터 걷어내고 가면 안 되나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서 한마디 더 하면, 상대가 솔저 애쉬의 poking이잖아요. 볼이 우리한테 안 들어오면 어떡할 건데? 그럼 우리는 윈겐 솜으로 솔저 애쉬 메르시랑 대치를 해야 돼요. 그래서 다이브를 가라는 거야. 얘네가 자리 잡기 전에 계속 템포를 빠르게 잡아야 돼. 상대 볼은 우리 다이브 템포를 늦춰주는 용도의 볼이 되는 거고, 얘네는 진짜 빨리빨리 가야 돼. 얘네가 빨리 가야 우리 아나도 안 물리고 우리 아나도 더 프리해지고 더 백업을 해주는 거고, 얘네가 대치를 해버리면 진짜 답이 없어져요. 키리코가 아나를 거의 안 보잖아요. 키리코는 그냥 정말 자기 플레이만 하고 있거든? 승부도 뭐 생존기로만 쓰고 뒷라인이 물리니 케어해야겠다는 생각을 아예 안 하고 있잖아요. 근데 뭐 그렇게 플레이하는 거 상관없어. 그만큼 앞라인에 힘을 실어주는, 실어주고 이속을 보면 되니까.
그러니까 키리코가 아나를 보라는 게 아니야. 아나를 안 볼 수도 있어. 안 보는 만큼 앞라인 이득을 봐야 된다는 거지. 근데 그러면은 아나가 할 수 있는 건 사실 최대한 hiding하면서 수면 힐 밴 이득 보고 중간중간 짤을 챙겨주고 해주는 건데, 윈스가 원하는 건 이 아나가 안 죽으면서 풀 힐을 땡겨주길 원하잖아요. 여기서부터 이제 이 조합이 어그러지는, 그럴 거면 얘가 아나를 챙겨줘야지. 그러니까 아나가 같이 땡겨주면서 아나가 어느 정도 자기 힐을 꾸준히 챙겨주길 원하면 우리 키리코가 아나를 지켜주는 플레이를 해야지. 근데 지금 버리는 플레이를 하고 있으면 당연히 아나는 아나 선택을 해야 된다니까. 아나가 무슨 시, 야 팀원들한테 아무것도 안 받으면서 따라가면서 힐 풀로 낭낭하게 챙겨주는 캐릭이면은 아나가 오피지 오피. 이게 봐봐, 볼트레는 무조건 아나를 물잖아요 지금 구조상. 근데 아나는 자기를 지켜줄 자원이 아예 없어. 그럼 아나가 뭘 해야 될까? 자 보세요. 이거 이것도 이것도 알아야 돼. 봐봐, 볼트레가 나를 물러올 게 뻔해. 근데 우리 팀은 지금 나를 케어해주는 조합이 아니야. 그럼 아나가 뭘 해야 할까? 당연히 스킬은 아, 아껴야겠지? 내가 뒤지기 싫으면 수면총 허공에다 뿌리면 무조건 뒤지겠지? 수면총을 타, 남겨도 살아날 수 있을지 아닐지 모를 판에. 그리고 볼트레한테 물려도 살 수 있는 곳에 있어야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야? 처음에, 처음에 내 위치를 들키면 안 돼. 볼트레랑 아이 컨택을 해서 볼트레가 나한테 빨리 들어오는 그 순간 이미 게임은 터지고 시작하는 걸 수도 있어. 네, 아무튼 조합에 따라서 아나가 주역이 될 수도 아니면 정말 살아남는 거에 급급한 조합이 될 수도 있는데 팀이 그걸 알아야 돼요. 오버워치는 카드 싸움이고 자원 싸움이거든? 우리 아나가 힘든 만큼 나머지 인원에서 얻는 이득이 있어요. 우리가 손해만 보는 선택은 없어. 우리 아나가 힘든 만큼 우리 나머지 라인 누군가가 프리하고, 아니면 아나가 프리한 만큼 아나가 뭔가를 해줘야 되고, 이런 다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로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팀의 플러스와 뭐고 마이너스가 뭔지를 알아야 돼요. 기본적으로 게임을 할 거면 이 조합을 짰을 때 상대 조합이 이럴 때 우리의 플러스가 누구고 마이너스가 누구고 당연히 손해봐야 될 점은 뭐고 이득 보는 점은 뭔지 이런 걸 알면서 게임을 해야 돼. 그걸 모르면 당연히 손해볼 수밖에 없는 포지션에 있는 사람이 욕받이가 된다니까? 그게 지금 대부분 메타에서 누구예요? 탱커잖아요. 탱커가 판 깔아주고 주역은 못 되지만 똥 치워주고 똥바지 해주는데 그거를 팀원들이 모르고, 그 조합상 사실 탱커는 사실상 뭐 빌드업 해준 용도로밖에 못 쓰이는 조합을 해놓고서 우리 탱 뭐함? 이러면은 개빡치지 탱커는. 아니 조합상 내가 빌드업 해주고 결과물은 니들이 내야 되는 조합을 해놓고서 왜 내가 결과물까지 내야 돼? 야 그럼 내가 이 티어에 있겠냐? 근데 결국 이게 딜러가 솔직히 뭘 골라도 얼추 굴러가는 게임이 돼버려가지고 조합의 장단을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 티어가 낮으면 낮을수록.